오케이, 걸었어요. 나이스. 자, 나와라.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진짜 큽니다. 커버킹. 오케이. 사이즈 좋아요. 진짜 여기는 언제 봐도 멋있다. 여기 싹 던지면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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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두려워 말고 들이대는 거, 그게 진정 커버 낚시인 것 같습니다. 아, 날씨가 참 커버치기 딱 좋은 날씨다. 어? 이런 날 육자 정도는 해도 괜찮잖아? 어? 날씨도 좋고 물도 좋고 커버도 좋고, 아, 좋아. 와, 진짜 여기는 언제 봐도 멋있다. 끝장나네, 끝장나. 와, 여기 싹 던지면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아, 좋다. 이쪽에 던지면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엄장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트리플 기어에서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제가 첫 단독 방송 프로그램 커버킹으로 인사드립니다. <laughs> 예, 아, 정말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으로 정말 이렇게까지 왔고요. 이 신나는 커버 낚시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커버 낚시를 이렇게 격주로 보여드릴 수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정말 신납니다, 저는. 그리고 더 앞으로는 기존에 보여드리지 못했던 정말 이런 이런 멋진 광경에서의 커버 낚시, 정말 신나고 스릴 있는 그런 커버 낚시 커버킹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트리플 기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 엄장수가 단독으로 진행하는 커버킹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하는 게 아니고 최선과 열정과 노력으로 정말 멋있는 낚시, 신나는 낚시, 아, 커버 낚시하면 엄장수다, 이 이름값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생각하는 커버 낚시는 어, 실력보다 두려워 말고 들이대는 거, 그게 진정 커버 낚시인 것 같습니다. 들이대야 돼요. 일단 두려워 말고, 아 걸릴 거 생각 말고, 어떻게 꺼내지 생각 말고 일단 루어를 들이대세요. 그러면 분명 이 커버 속에 큰 big bass가 숨어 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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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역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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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걸었어요. Nice. 자, 나와라. 오케이, 오케이. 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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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우와. 오케이.
Let's do it.
아, 지금 좋습니다. 지금 보이는 데는 이 논둑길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요. 예상은 탑정호를 딱 찾아와서 커버를 찾아가려고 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지금 탑정호의 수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오늘의 낚시는 wading 커버 낚시가 되겠습니다. 아, 지금 다 좋은데 한 발목 정도까지 수위가 찼어요. 아, 여기도 괜찮다. 으, 추워. 화이팅! 물이 있든 없든 거침없이 이런 커버를 공략할 수 있게끔 준비를 했어요. 오늘 쉽지는 않겠지만 정말 big one, 네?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bass를 만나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커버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쉬, 가까운 곳부터 가까운 곳부터요. 항상 여기가 약간 수로가 좁아지는 포인트네요. 가까운 곳부터. 굉장히 아직 춥지만 뭔가 기분 좋습니다. 지금 처음 던진 루어는 이런 rubber jig입니다. Hogworm, 가재웜을 달았고요. 그래서 weed guard가 있기 때문에 이런 커버에서도 조금 더 걸림이 없게끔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스커트가 있기 때문에 루어를 볼륨감 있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요즘 이제 낚시 시즌이죠. 붕어 낚시든 bass 낚시든 딱 산란기 초입이니까 정말 큰 대물을 낚기 위해서는 지금 시기에 이런 곳을 찾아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아, 좀만 기다려주세요. 저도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쉽지는 않겠지만 짧았으니까 좀 더 길게 이렇게 잘 들어갔어요. 오케이. 한 번만 입질해주면 되는데. 아, 수심이 굉장히 얕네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걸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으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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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예! 예! 오케이! coverking! 야!
Let's do it.
아, 이런 거죠. 이렇게 좁은 수로에. 야, 수심도 얕고, 이런 녀석이 숨어 있습니다. 커버킹 첫 bass입니다. 아, 야, 진짜 크다. 빵 좋습니다. 사십 후반, 오십. 아, 사랑합니다, 진짜. <laughs> 지금 오늘 아침 눈도 내렸는데 정말 봄을 앞두고 빠른 시기에 왔는데 이렇게 좋은 사이즈의 bass를 낚았습니다. 커버킹 첫 차량에 첫 bass 사이즈 좋죠? 에? 좋습니다. 오케이. 아, 정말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수심, 얕은 수심에서 이렇게 사이즈 좋은 녀석이 나왔어요. 최고입니다. 커버킹. 오케이. 아, 또다시 한번 포인트를 이동해 봤습니다. 그 여기는, 아, 여기만 돼도 바람이 좀 부네요. 본류권이랑 가까이 있어서 그런지. 여기는 또 그 앞에 주변에 이제 이런 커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왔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은 포인트예요. 지금 햇살을 머금은 그런 장가지가 발달된 나무들이 꽤 있거든요. 이쪽에. 수심은 지금 한 일에서 일 점 이 미터 정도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바깥쪽은. 가까운 쪽은 육안으로 볼 수 있게끔 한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까지는 육안으로 수심이 가능하고요. 이 보면은 지금 장가지들이 수중까지도 많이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고 그 안에 bass가 은신할 만한 그런 포인트를 갖고 있습니다. 아, 지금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쪽이 바람 부는 뒤편이라서 포인트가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 나무 아래도 석축이랑 같이 되어 있죠. 음. 여기도 겉면에는 지금 장가지들이 발달되어 있고 제 앞쪽에는 나무 기둥이 있어요. 큰 공간이 나와, 나와 있고요. 안쪽에서 장가지 쪽으로, 대부분 바깥쪽에서 나무 안으로 던지잖아요. 그게 아니고 저는 지금 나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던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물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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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우와, 차, 오케이, 오, 나이스. 우와, 후! 이야, 지금 어김없이 지금 나무 안쪽에서 이렇게 장가지 쪽으로 캐스팅을 해가지고 나무 사이에서 러버 지그로 낚아내 커버킹 bass입니다. 아, 지금 굉장히 상황이 좋습니다. 지금 어, 뭐 커버를 가리지 않고 나무가 있으면 일단 들이대면 어, 나무 기둥이든 바깥에 나무 장가지 쪽이든 러버 지그를 딱 던져서 커버에 들이대면 있을 녀석들은 확실히 반응을 해주고 있어요. 아, 아주 깨끗하고 정말 힘 좋은 탑정호 bass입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아, 여기도 햇볕 잘 받는 커버들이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많아. 커버 천국이야 여기는. 에?
일단 앞쪽부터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은 다른 곳과 틀리게 뻘바닥이 아닌 지금 갈대랑 그 밑에 자갈들, 잔돌들이 많이 섞여 있어요. 햇볕도 좋고 커버도 좋고. 자, 여기도 들어왔는데 일단 주변 포인트 괜찮아 보입니다. 고사목도 많고 일단 갈대랑 잡목 같아요. 갈대 같진 않고 전체적으로 주변 포인트가 좋아 보입니다. 지금 천천히 한번 이쪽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지금 약간 연안이랑 이어져 있는데 약간의 굴처럼 앞에는 장가지가 있고 안쪽에는 나무 기둥들이 잘 발달된 커버징. 그래서 그 중간, 그 중간을 탐색하고 있어요. 기둥이랑 장가지 사이 입질이 없으면 살짝 뺐다가 다시 바깥쪽, 그리고 앞에 장가지 쪽, 장가지 쪽으로 라인 들어가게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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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걸었어요. 나이스. 자, 나와라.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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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우와. 오케이. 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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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오케이, 오케이. 으아, 나이스. 커버 bass입니다. 아, 야, 지금 상황이 정말 나무 기둥 안쪽에 넣어서 입질이 없어가지고 제가 나무 바깥쪽 장가지 쪽 있죠. 장가지 쪽이 지금 우선은, 잠시만요. 우선은 복사열을 많이 받아요. 그리고 그만큼 손이 따뜻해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큰 bass가.
자, 또 다른 포인트입니다. 오후 시간대. 여기가 지금 탑정지 그 최상류권 이쪽 커버 지형인데, 야, 여기가 원래는 다 긴데 물이 꽉 찼습니다 지금. 네? 땅은 보여요. 땅은 보이는데 발목 정도 수심이고요. 네, 물이, 물이 꽉 차가지고 농번기 이전에 조금 수위가 높은 상태입니다. 여기는 이제 또 수로권이네요. 여기, 여기는 일단 여기가 수로 끝자락이니까 여기서 한번 던져볼게요. 좀 굉장히 좋은데요? 앞에 갈대가 막고 있어가지고 천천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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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나이스. 역시, 역시 커버. 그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 사이즈는 아쉽지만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한 포인트에 이렇게 넣자마자 어? 들이대니까 바로 나와주는 이런 탑정호 bass입니다.
coverking 같은데요?
아, 좋아요. 지금 너무 재밌어요. 지금 사방이 커버인데, 아, 정말 생각한 포인트에서 이렇게 bass가 반응해 준다는 거. 이렇게 빼곡한 커버에 bass들이 숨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정말 지금 이른 봄에 탑정호가 만수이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가 생겨난 거지, 평상시에는 정말 여긴 다 땅이에요. 아직 문에 물을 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주 웨이더 뽕을 뽑는군요, 오늘.
<laughs> 첫 개시와 동시에 이 값은 한 것 같아요. 그쵸? 여기 괜찮아 보이는데? 슬슬? 아, 여기 뚝이 있네요. 천천히. 다시, 다시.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나올 거야. 아우, 씨, 고기 다 도망간다.
잣나무 가지로 지금 딱 보니까 나무 군락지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수몰나무가. 근데 수몰나무가 끝나는 부분, 이런 쪽에 약간의 브레이크 라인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커버에 안 들어와 있으면 그 이제 브레이크 라인 쪽 좀 더 shallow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bass들이 은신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수심이 얕고 물의 탁도가 너무 맑기 때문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자신이 몸을 숨기기가 지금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먼 쪽, 이 커버 지형 앞쪽에 있는 수중의 structure를 한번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얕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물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와라. 오케이, 오, 좋아. 오케이, 으아, 이야, 역시. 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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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으아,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좋아, 좋습니다. 이야, 으아, coverking. 야, 지금 이 수몰나무 지역에 물이 너무 맑아요. 그리고 약간의 앞에 평평하지만 이 수몰나무 지형이랑 약간은 깊어지는 이런 브레이크 라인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됐거든요. 거기에 은신하고 있던 big bass입니다. 보시면 러버 지그에 정확히 챔질이 됐습니다. 아, 역시 이런 걸 만나러 왔습니다. 지금 에? 오후 시간에 정말 사이즈가 아쉽게 아쉽게 작았는데, 야, 이런 녀석이 숨어 있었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시작이 이렇게 좋으면 안 되는데, 제가 정말 이 커버 낚시 단독 방송으로 딱 보이자마자 이렇게 커버, 좋은 커버에서 이렇게 사이즈 좋은 bass를 만날 수 있다는 거 정말 저에게는 행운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또 멋있었어요.
아, 커버 낚시 정말 재밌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 신나게 지켜봐 주십시오. 좋습니다.
인사하시죠.
coverking! 오케이! 좋다. 이야. <laughs> 아, 오늘 탑정호, 아, 봄 시즌에 맞춰서 정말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저수온이지만 그래도 봄을 의식한 그런 bass들이 산란을 앞두고 이런 커버에 들어와서 먹이 사냥도 하고 몸을 만드는 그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저의 주력 패턴은 일단 그 수몰나무 지역에서의 러버 지그였습니다. 그래서 러버 지그도 이 수몰나무에서의 장가지냐 아니면 나무 기둥 쪽이냐, shallow를 의식하고 있지만 쉽게는 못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 수몰나무 지형 앞쪽에 있는 브레이크 라인이냐, 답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자, 여러분, 다른 거 없습니다. 커버에서 일단 들이대십시오. 지금까지 커버킹 엄장수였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지. <laughs> 이쪽으로. 와, 진짜 여기는 언제 봐도 멋있다. 끝장나네, 끝장나. 와, 여기 싹 던지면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아, 좋다. 이쪽에 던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 나와라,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진짜 큽니다. 커버킹. 오케이.